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4절 15절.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유월절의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십계명의 십계명, 이웃의 집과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십계명을 마무리했습니다. 모든 죄의 근원은 탐심이라 했습니다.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소유에 대해서 탐하게 되면 결국 7계명을 범하게 되고 또 8계명 도둑질하게 되는 그런 결과들이 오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실 것을 사모하는, 하나님의 때를 평안하게 기다릴 수 있는 그 비밀을 소유해야 됩니다. 자, 십계명을 마무리하고 오늘부터 3주간 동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드시 지킬 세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것을 기념하고 또 감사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감사는 모든 감사의 근원이며 시작이다. 근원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 모든 감사에 적용되는 비밀이 그 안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영적 <clears throat> 노예의 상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내려온 것은 바로 흉년 때문에 그렇게 내려오게 됐지요. 객에서, 이방의 객에서 노예로 바뀌어집니다. 요셉의 후손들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에 의해서 노예가 되는 영적 정체성과 영적인 사명을 잃어버린 결과였습니다. 사단을 상징하는 바로왕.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께 드려질 참된 예배를 빼앗아갔습니다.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 소금과 빛을 잃어서 세상에서 고통과 학대를 당하게 됐습니다. 재앙을 막아보려는 우상들, 죄와 저주와 죽음에 대해서 함께 두려워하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그들에게 영적 근성이 생겼습니다. 노예 근성이라는 근성. 이 노예 근성을 통해서 모든 부분에 자원하는 심령이 사라지게 되어졌습니다. 저와 여러분 자신을 돌아봐도 저와 여러분이 몇십 년 살았는 그 삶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뿌리까지, 각인까지 바꾸지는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사라지게 만들었던 노예 근성, 혹시 저와 여러분에 있지 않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유월에 어린 양의 피입니다. 10번째 장자 죽음의 재앙이 애굽 전역에 일어날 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넘어가게 됐습니다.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는 유월이지요. 어린 양 예수의 피, 히브리서 9장 11절 12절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로 하지 않고 자신의 피를 들이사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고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의 어린 양의 피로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왔다는 사실, 음부의 권세를 이기는 권세가 생겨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10장 19절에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었다. 세상의 권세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세상에 참된 영향을 주는 사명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에 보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지옥의 권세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되는 이 비밀이 주어졌습니다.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던 모든 것들이 이제 다시 살아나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게 되는 그 결과들이 나타났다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누룩 없는 무교병입니다. 유월절로 시작해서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누룩이 없는 무교병, 그것도 7일 동안 세상의 누룩을 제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누룩을 제거하라 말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누룩, 사두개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제거하라 했습니다. 바리새인의 누룩은 타성에 젖는, 그리고 사두개인의 누룩은 영적인 걸 인정하지 않는 합리적인 누룩. 헤롯의 누룩은 자신의 왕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성전을 지었던 동기의 누룩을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정체성의 삶을 보면요, 결국 어떤 삶이 되어야 되냐? 오직의 삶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에 오직의 그리스도, 오직의 하나님의 나라, 오직의 성령 충만입니다. 그러면서 누룩 없는 무교병은 결국 하늘의 신령한 음식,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히브리서 5장 13절 14절에 장성한 자처럼 단단한 식물을 먹는 선악간을 분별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음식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결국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본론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유월절의 구원은 결국 오늘 15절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 합니까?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확인해라는 것입니다. 감사의 표현을 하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고 즐겨내는, 그래서 유월절의 구원을 통해서 영적 노예 상태에서 해방과 치유가 되어야 되고, 유월절의 구원을 통해서 세상과 사단과 또 지옥 권세를 이기는, 또 누룩 없는 무교병을 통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이 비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의 절기, 이 절기를 우리는 어떻게 지킵니까? 부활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구원의 그리스도를 누리고 증거하는 그런 비밀이 그 안에 있습니다. 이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